네, 이번에는 시간 영역에서 어떤 신호를 볼 때 선형 시불변 시스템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영원한 것처럼 그 특징이 변하지 않는 시스템, 그것을 우리가 시불변 시스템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선 선형 시스템은 선이니까 line, linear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선형 시스템은 출력이 입력에 비례해서 나오는 겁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면 선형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superposition principle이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한번 보세요. x1t와 x2t가 있는데 거기에 A배와 B배를 해서 이 속으로 입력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럼 출력이 나올 때도 x1을 집어넣었을 때 나온 출력의 A배, x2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출력의 B배를 더한 것과 같으면 바로 선형 시스템입니다. 자, 이 조건을 만족하면 이런 특징이 있어요. 선형 시스템에 입력으로 0인 신호를 넣으면 출력이 항상 0일까요? 0 맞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되는지 짝과 함께 상의해서 답을 정하고 그 근거를 여러분이 한번 제시해 보십시오. 방금 말씀드린 그 특징만 가지고 이러한 설명을 여러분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한편 시불변 시스템은 시간이 지나도 그 특징이 바뀌지 않아요. 입력으로 xt를 집어넣었을 때 출력으로 yt가 나왔다고 합시다. 그때 t0 시간이 흐른 후에 xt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 역시 yt도 t0만큼 시간이 지연돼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그 특징이 하나도 안 바뀌었다는 소리죠. 똑같은 특징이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 보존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시불변 시스템, time invariant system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제 선형이면서 시불변인 시스템, linear이면서 time invariant system, 이렇게 앞 글자를 뽑아서 LTI 시스템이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이러한 LTI 시스템은 희한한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임펄스 응답을 알아보기로 하죠. XT가 들어가면 출력 YT가 나온다고 그랬죠. 그런데 특별히 입력 중에서 임펄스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응답을 당연히 임펄스 응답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LTI 시스템은 임펄스 응답만 알면 이 시스템의 모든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모든 특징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펄스 응답이 중요합니다. 이때 임펄스는 임펄스가 뭔가 충동적으로 뭔가를 한 것이 어떤 impulsive한 그런 거죠. 그래서 임펄스 신호는 평소에는 0이다가 0이라는 시간이 되면 갑자기 무한대 값을 갖습니다. 그런데 그 면적은 1이에요. 이것이 임펄스 신호입니다. Dirac delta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그래서 Greek letter로 이렇게 델타라고 쓰고 있어요. 이건 조용하다가 어느 순간 팍 하고 뜨는 그런 신호를 뜻해요. 그래서 임펄스 신호입니다. 이 충격을 어떤 시스템에 줬을 때 나오는 결과, 그것이 임펄스 응답이죠. 자, 이렇게 임펄스에 대해서 임펄스 응답이 있을 때 임의의 어떤 입력이 왔다. 그러면 그 출력은 언제나 LTI 시스템에서는 임펄스 응답과 입력의 convolution으로 나타납니다. 아, 도대체 convolution이 뭡니까? Convolution의 정의는 h 타우와 xt 타우를 모든 영역에 대해서 적분한 것, 이렇게 수식으로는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런데 알고 보면 별 얘기가 아니고요. XT를 잘게 쪼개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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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마다 임펄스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출력들을 전부 다 더한 것들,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게 convolution의 물리적인 의미입니다. 자, 디지털 버전에서는 일단 time domain에서 아까 그 아날로그 신호는 0에서 갑자기 팡 치는 거였죠. 그런데 디지털 도메인에서는 0이다가 1이라는 신호를 갖는 디지털 신호, 이것을 우리가 unit impulse 함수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때 나오는 출력은 역시 임펄스 응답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 버전에 대한 convolution도 식이 약간 다릅니다. 여기 HK와 XN-K를 모두 더한 것, 이런 모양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 조금 더 LTI 시스템의 정의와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더한다는 의미고 superposition이라는 의미고 HK는 아까 임펄스 응답이었죠. 임펄스 응답을 계속 더한다는 의미인데 임펄스 응답의 weighting으로서 XN-K가 뭔가 HK의 몇 배에 해당되는 겁니다. 아까 LTI linear였죠. Linear의 우리 정의가 뭐였죠? 뭔가 A배를 더한 걸 집어넣으면 A배 더해서 나온다는 거였죠. 그래서 XN-K만큼 집어넣으면 출력도 그만큼 곱해져 가지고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식으로 표현한 것이 디지털 버전의 convolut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한번 연습 문제를 한번 구체적으로 풀어봅시다. 어떤 impulse response가 델타 t-3입니다.
아, 임펄스 응답은 0인 순간에 무한대로 가는 델타 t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출력인데 그때 나오지 않고 3초 있다가 나왔죠. 즉 입력은 이거였는데 출력은 3초 지나서 나오는 요거예요. 그것이 지금 이 시스템이거든요. 자, 입력이 이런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출력은 어떻게 될까요? 0, 1, 2, 3만큼 지나서 똑같은 모양으로 나와야 되겠죠. 그죠? 아, 이렇게 하면 이제 LTI 시스템 출력이 되겠죠. 여기 1초에서 무한대로 뛰는 임펄스 함수가 있습니다. 이거 3초 delay 되죠? 0, 1, 그러니까 4겠군요. 4로 이렇게 나오겠죠. 3초 delay 되니까. 여기 또 모양이 있습니다. 이때는 0부터 나오는 신호가 아니고 1부터 3초까지 존재하는 신호입니다. 역시 3초 delay 되죠. 0, 1, 2, 3, 4부터 시작을 해서 모양은 그대로 보존이 되겠죠. 이렇게 출력이 나올 겁니다. 이걸 여러분이 개념상으로 우리가 출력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조금 더 복잡한 문제를 해보죠. 이번에는 임펄스 응답이 0부터 1까지 1로 유지되는 응답입니다. 이때 입력으로 이 신호가 들어갔습니다. 출력은 어떻게 구하죠? 컨볼루션을 구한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컨볼루션 하려고 보니까 적분을 해야 되고 머리가 복잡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쓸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실제 정의에 충실하도록 x를 오른쪽으로 타우만큼 움직이면서 h 타우하고 곱한 다음에 면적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수식에 충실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 t를 변화시키면서 실제 면적을 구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매트랩으로 푸는 거예요. 여기 매트랩으로 푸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매트랩으로 푸는 방법은 아무리 임펄스 응답과 입력이 복잡해도 언제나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여러분이 배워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H와 X를 매트랩으로 파형으로 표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H를 표시를 하는데 우선 매트랩으로 표현을 하려면 sampling frequency와 그 역수인 샘플 주기를 구합니다. 얼마나 자주 이 선들을 표현할 것이냐라는 거죠. 여기는 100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1초에 100번 점을 찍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선 파형을 봅니다. 아하, HT는 0부터 1초 사이에 100번 점을 찍으니까 1이 100번 있겠죠. 그래서 ones 100 by 1. 그래서 101짜리가 지금 쭉 100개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0이 300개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우리 H 만들었고요. 이제 X도 만들어 보죠. X는 어떻게 다릅니까? X는 2초까지 1이 유지가 되죠. 그래서 1이 200개가 있고 뒤에 역시 200개 0이 있습니다. 그래서 X는 여기 점점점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X입니다. 그 두 개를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컨볼루션은 conv 또는 필터라는 함수를 이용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필터를 이용을 했어요. 필터 속에다가 h를 주고 x를 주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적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샘플과 샘플 사이의 간격인 ts를 곱합니다. 그래서 y를 구해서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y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트랩으로 컨볼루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앞에다 그래프로 그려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고 0, 1, 2, 3이 되겠죠. 마찬가지 방법으로 아래 파형이 있을 때도 여러분이 컨볼루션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은 어떤 신호가 주어지면 이제 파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뭐 해야 되죠? Sampling frequency 정해야 되죠. 얼마만큼 오랫동안 신호를 그릴지를 정해야 되죠. 그 다음에 수식으로 표현한 후에 plot으로 그립니다. 평균 전력 RMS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신호를 분류할 수 있어요. 이산 시간, 이산 신호인지, 연속 시간, 연속 신호인지, 또 결정 신호인지, 랜덤 신호인지, 전력 신호인지, 에너지 신호인지 구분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dB, dBm 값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야 되죠. 전력은 dBm으로 표시를 했었죠. 그리고 크기 변화인 loss나 gain은 dB로 표현했죠. LTI 시스템, 선형 시불변 시스템을 여러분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선형은 어떤 의미인지, 시불변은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컨볼루션의 정의를 여러분이 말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트랩으로 컨볼루션을 계산해서 아무리 복잡한 입력과 임펄스 응답에 대해서도 출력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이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